안녕하세요. 아꿈선 초등 3분과학입니다. 오늘은 물의 순환을 이용해 물 모으는 장치를 설계하는 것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서 배웠던 내용에서처럼 물이 부족한 국가들이 굉장히 많죠. 여러분은 물이 부족할 때 어떻게 물을 구할 수 있을까요? 여기 보시면 이곳은 와카워터라는 것인데 여기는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 사막입니다. 일교차가 심하면 공기 중에 수증기가 쉽게 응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하루 종일 이렇게 물을 받아놓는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도 물이 부족할 때 어떻게 물을 모을 수 있을지 물을 모으는 장치를 설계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렇다면 물 모으는 장치를 설계하기 이전에 어떠한 내용을 고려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여기 보시면 설치하고 싶은 지역과 특성에 대해서 고려해야 합니다. 또는 또 물 모으는 방법, 어떠한 재료가 필요한지, 그 다음에 어떤 모양이나 형태가 더 효율적으로 물을 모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. 이렇게 보면 선생님은 아까 와카워터처럼 일교차가 심한 지역의 특성을 고려하여 물 모으는 장치를 설계하고자 합니다. 그리고 물 모으는 방법은 공기 중에 수증기가 응결하여 생긴 물을 모으는 것을 선택했습니다. 필요한 재료는 투명한 비닐, 돌멩이, 그 다음에 물통, 그 다음에 꽃삽이 필요합니다. 모양이나 형태는 고깔 모양으로 구덩이를 깊게 파서 고깔 모양 형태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물 모으는 장치를 어떻게 설계했는지 그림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흙의 구덩이를 꽃삽으로 파서 구덩이를 만든 다음에 투명한 비닐을 돌멩이로 고정시켜 놓습니다. 그러면 흙 속에 있는 수증기가 증발하여 투명한 비닐 표면에 닿게 되겠죠. 그 수증기가 응결하여 물통으로 떨어지면 물을 모을 수 있게 됩니다. 이상으로 물의 순환을 이용해서 물 모으는 장치를 설계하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꿈선 3분과학.